여러분들의 박수와 환호는 우리의 건강과 진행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되는 거 맞지요? 네, 감사합니다. 마음껏 힘껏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제1회 엑스턴 글로벌 주주클럽 호남지역 비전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입장식이 있겠습니다. 엑스턴 가족 여러분들께서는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행사를 주관하신 김용해 이사님과 이양재 한마음 지사장님, 그리고 김재용 광주북구 지사장님과 박흥석 전주 지사장님께서 함께 입장하고 계십니다. 네, 뒤이어 한국 중소기업 주주마켓 거래소 대표이시며 엑스턴 글로벌이 세계적인 플랫폼 쇼핑몰 유통기업으로서 우뚝 설 수 있도록 불철주야 노력하고 계시는 김인성 한국총회장님과 김혜연 대표님이 함께 입장하고 계십니다. 힘찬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자, 광주 방문을 환영하며 호남지역 전 회원님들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자, 이양재 한마음 우리 이사님과 박흥석 전주 지사님께서는 우리 두 분께 꽃다발 전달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셨어요? 예, 다 하셨다고 합니다. 진행이 굉장히 빨리빨리 진행합니다. 오늘 빨리 끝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두 번째, 대만 엑스턴을 2년 만에 1,600만 명이라는 회원을 모집하고 온라인의 쇼핑몰과 오프라인의 가맹점을 통한 연 100조 원이라는 매출로 대만의 1위 기업의 자리매김과 한국을 발판 삼아 세계적인 종합 유통 플랫폼 쇼핑몰 기업이라는 목표를 가진 엑스턴 글로벌을 위해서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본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대만 람문호 회장님과 람금결 대표님이 함께 입장하고 계십니다. 엑스턴 가족 여러분, 힘찬 환영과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그 뒤를 이어서 전국에 계시는
다시 미안, 사진 한번 찍으세요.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한 분 이쪽으로, 한 분 이쪽으로, 한 분 이쪽으로. 예. 네, 사진 찍으세요.